자, 오늘은 물리 투 대회입니다. 물리 투 대회. 오늘 <laughs> 제일 회 천하제일 물리 투 대회 지난번과 똑같은 멤버 구성으로 <laughs> 실시하겠습니다. 예, 요번 천하제일 물리 투 대회도 룰은 비슷합니다. 제한 시간은 그 수능 시험하고 똑같은 삼십 분이고, 저희는 야부리 쌉 가능, 그리고 허튼 짓거리 하면은 손모가지 날아가는 걸로 그렇게 실시하도록 하고, 오늘 역시 후원 M생물창에 후원금 삼천 원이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제일 회 천하제일 물리 투 대회에도 지난번과 동일한 세 명 모셨습니다.
아,
자, 요번 이 물리 투 대회에 임하는 각오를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제 오른쪽에, 왼쪽에 앉은 분부터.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저번에 이십육 점을 받은 어, 용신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어, 물리 이니까 좀 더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안전하게 한 이십삼 점 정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더 낮아졌어요?
아, 이게 어려우니까 제가 제 아, 그냥 좀 좀 중간만 가자.
나, 남자답지 못하네.
요런 주의라서 딱 중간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그 다음에는 지난번에 우리 화려한 꼴찌 종선님께서, 예.
제가 저번에 십육 점을 받았어요. 십육 점. 이게 몇 등급이냐? 칠 등급이에요. 칠 등급. 어? 국평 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국민 평균 오 등급. 어? 평균 아래란 말이에요. 어? 이번에는 그래도 또 평균은 돼야 되지 않나. 오 등급을 목표로 좀 열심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M생 물창입니다. 저는 뭐 지난번에 잡밥들을 깔끔하게 누르고 이십육 점 구평 오를 달성했기 때문에 아주 자신이 있고, 오늘도 꼭 잡밥들을 꺾고 승리에 삼천 원을 다시 저의 주머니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저의 목표는 사 등급입니다.
오, 오, 강해, 강해, 강해.
아,
일 분에 알림이 울립니다. 알람이 울리네.
일단 네, 되고,
알람이 울리면 시작하는 거야?
알람이 울리면 내가 알람 바로 끌게.
아, 안 보고 있을게 지금.
아, 이제 알림이 울리면 그때부터 삼십 분 동안 그 시험 실시하면 됩니다.
아, 좀 떨리네요. 월- 어려운 물리 이를.
족밥도 떨립니까?
아, 떨리죠.
아, 저는 뭐 여유가 있죠. 전 대회 우승자로서.
몇 분 시험이에요?
아, 하지만 이건 이것도 제일 회라서 전 대회가 아니네.
배고파.
오늘 물리투 초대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
시작.
오케이.
시작!
오케이.
됐다. 해제 눌렀어.
오늘도 역시 시작은 잡밥이. <laughs>
어? 아, 내가 또 반대부터 푸는 센스 한번 보여준다.
다섯 개 풀고 다 못 풀라고?
A few minutes later.
피브이는 알티. 아, 끝났다.
와, 인생 좆됐다.
아,
그냥 그만, 그만하자. 뭐 찍고 말고 하지 말자.
그래.
아, 나 많이 못 풀었는데?
나 쉬 좀 싸볼게. 아. 어우, 쉬 마려. 어우,
오씨.
나 일단 맨 마지막 쪽은 아예 못 풀었어.
나 손도 못했어.
어우, 쉬 마려.
이건 뭐 계산.
와.
십구 수능 과탐 물리 이 정답 채점할게요.
좋네.
와, 좆됐다.
일 번에 일 번.
오케이.
예.
이거 하나만 자신있게 푸는 것 같아?
나도, 나도.
이 번에 오 번이네.
오케이.
오 번.
아씨, 나 삼이라, 삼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씨. 틀리네.
병신인가요?
와, 씨, 잘못 봤나봐. 삼 번에 오 번.
오케이.
딱 여기까지 좋았어, 나는.
사 번에 사 번이네.
오케이.
오이씨.
사 번 이거 왜 틀려, 이거? 아.
잠깐만, 나 왜 틀렸지, 이거? 어, 일단 오케이. 오 번에 일 번.
아!
사실 마음의 여유가 있었으면은 딱 그거를 했을 것 같거든요. 차원 분석을. 이게 내가 이거 뭐가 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꼴이라는 건 아니까.
음. 네, 육 번 찍었어.
자, 그리고 육 번에 이 번.
Yes.
오케이. 칠 번에 사 번이네.
어차피 나 틀려.
틀렸네.
니은은 맞았는데 디귿을 계산을 못했어.
팔 번에 사 번이네.
팔 번 틀렸어.
아씨, 반대로 했네.
이거 계속 이거 속도 아니면 다 아는 거 아닌가? 어쨌든.
구 번에 이 번.
Yes.
예.
어? 이 번이라고?
네. 십 번에 오 번. 오, 예.
Yes.
어, 나 다 틀려 또.
나 여기까지는 괜찮다.
십일 번에 일 번.
Yes.
Yes.
생각보다 잘하는데?
어, 십이 번에 오 번.
어?
오케이, yes.
Yes. 십삼 번에 삼 번. Yes.
삼 번이야?
야, 난 정, 난 정확하게 반대로 풀었네.
이게 왜 도립상이지? 이게 왜 도립상이지?
도입상이 거꾸로 됐다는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십사 번에 일 번.
오케이.
오, yes.
아니, 뭐 다 틀리지 왜?
십오 번에 삼 번. 오.
어우씨.
십육 번부터 안 보지 나.
십육 번 몇 번이야?
십육 번 이 번.
십육 번에 이 번.
Yes. 나 여기까지 풀었어.
에이씨.
나도 비비로 풀었어.
나 십팔 번 풀었어. 십팔 번에 삼 번이라고 했어. 십팔 번에 오 번이구나. 미안해.
<laughs>
나 뒤에는 아예 못 풀었다. 자, 점수 한번 매겨봅시다.
자, 점수를 한번 해볼까요?
야, 나 어제랑 비슷해.
자, 이거 맞은 걸 사야 되겠는데 오늘은.
자, 이게, 이게 이,
십오,
오,
십칠, 십구. 나 십구 점이야 또.
이, 십사, 십팔,
십오, 십이, 이십삼, 이십오 점.
와.
십팔, 이십, 일, 이십사, 이십, 이십육, 이십팔,
오,
와,
이십팔
이십팔?
오, 고수대.
점!
이야, 대단한데?
와, 이십팔 점.
어마어마하구만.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찍은 거 하나 있는데, 이건, 이건 틀린 거라고 할게.
음.
찍은 거. 그러면은 이십오 점.
어? 타이.
뭐야, 너 이십오야?
오.
음.
아씨. 잠깐 다시 한번 해볼게.
나, 나도 다시 한번 세본다.
산수, 산수를 못해서.
이 점, 사 점.
이, 십.
계산까지 다 해놓고 틀렸네, 이거는?
아, 나 이십삼 점이야.
Yes!
아이쌍.
잠깐만, 잠깐만.
아, 그렇게 하면 녹화돼?
아니, 내가 편집점 잡아가지고.
아, 아.
어, 다시, 다시. 자, 등급, 등급 불러봐봐.
자, 네, 일 등급 물리 이 일 등급은 사십칠 점.
응. 사십칠.
와, 높다.
똑같네.
이, 아, 근데 여기 좀 달라요. 이 등급은 사십이 점.
어, 훅 내려가네?
어, 사십이.
삼 등급은 삼십칠 점.
육십칠.
여긴 별 차이 안 나네.
사 등급 이십팔 점.
어?
오 등급 십칠 점. <laughs> 우리 다 오 등급이야.
다 오 등급.
아, 그러네.
<laughs>
우리 다 대한민국 평균이네, 그냥.
어, 우리 다 오 등급이야. 아, 좋다.
아, 목표 달성 못했네.
<laughs>
아, 한 문제 더 맞았어야 목표 달성하는 건데.
그러니까.
사 등급. 아, 어쨌든 여러분, 저희는 다 오 등급입니다.
아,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또 제일 회 천하제일 물리 이 대회 우승자 역시 또 니값 하기 위해서 바로 저 M생물창이 하게 되었습니다.
우, 축하 축하.
아, 왠지 그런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요?
무대 차렷! 대대장님께서 시상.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상금 삼천 원은 제 주머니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아, 압수하면 안 돼. 요즘 이거야.
어?
<laughs> 오케이.
이 갬성?
<laughs>
고맙습니다.